라온피플입니다. 아, 라온피플 저희가 드린 것도 검색해 볼게요. 아, 드린 시점이 삼월 십칠일 날 최초 나왔네요. 삼월 십칠일에 칠천사백팔십 원 에이아이 전문업체 라온피플 챗 지피티로 사업기회를 확대하겠다. 이천십 년 일월 설립 이후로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인공지능을 이용한 비전 솔루션을 제공하는 전문기업이다. 뭐 이런 비슷한 종목들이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근데 얘가 좀 오른 게 좀 그렇게 막 드라마틱한 상승이 나오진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당시의 차트는 이렇게 생겼었습니다. 자, 요거 지금 보니까 어때요? 방금 전에 봤었던 거, 어? 방금 전에 오 분 전에 설명했던 거, 십 분 전에 설명했던 거, 메타인지가 되죠? 방금 전에 봤던 그 그림이잖아요. <laughs> 어, 아닌데 나 그런 그림 본 적 없어. 아, 뭐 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 없는데 지금 요 자리도 마찬가지죠. 어, 요 자리도 똑같다. 왜냐면 자, 여기도 프랙탈 두 개가 있어요. 자, 두 개를 같이 한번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면 아, 세 개다. 하나 더 있다. 자, 주가가 쭉 밀렸습니다. 자, 아래쪽에서 거래량이 발생이 돼요. 여기서부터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거래량이 뒤에 많진 않아요. 어쨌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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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얘가 돌파가 요 부분에서 이렇게 나오죠. 돌파 이렇게 하면서 돌파가 여기까지 갔다 와요. 그리고서 이렇게 안착을 하는데 요 안착했었던 그림이 이전에 발생했었던 요 그림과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보시면 좀 약간 응용이죠. 조금 어려워져요, 이제 슬슬. 왜냐면 여기는 단순하게 여기서 매집해서 주가가 뿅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아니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기서 산 사람은 여기서 수익 낼 수 있어요. 그쵸? 자, 근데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다른 사람이에요, 지금. 자, 지금 네모로 그릴게요. 자, 여기서 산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서 산 사람, 그리고 거래량이 여기도 하나 있어요. 심지어 가격이 같아요. 이상하죠? 그리고 여기서 매수한 사람, 여기서 매수한 사람은 여기서도 매수했습니다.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가는 동안 매도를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지만 거래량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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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만큼 매수를 했으니까 규모가 얘랑은 좀 다르구나라고 생각을 하거나, 혹은 여기서 좀 더 한 발 더 나가면 이 사람과 이 사람이 같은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머리가 복잡해지니까 단순하게 설명할게요. 다른 사람이라고 설명할게요. 그래야 이해가 빨라. 그러면 이 사람은 여기서 팔았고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은 지금 계속 사고 있죠. 근데 주가가 올라가. 그럼 여기서 반 팔 수도 있죠. 자, 조금만 팔았다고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네모가 거래하고 있는 것만 네모로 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서 다시 본전으로 내려, 내려와. 본전으로 내려오면 여기서 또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죠. 아직 덜 산 거예요. 더 사고 싶다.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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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가 폭등. 요렇게 된 거예요. 그림상. 그러면 지금은 또 어떻게 될까? 지금도 주가가 올라갔다가 여기서도 요만큼 팔 수 있죠. 팔 수 있는 상태에서 자기 가격으로 또 내려와. 또 매수가 가능하다. 지금 네모가 집중적으로 칠천 원대에서 매수하고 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은 딱 두 가지 시나리오밖에 없어요. 첫 번째, 칠천 원에 매수를 하고 있는 사람이 존재했습니다. 존재합니다. 라는 거. 그리고 그 첫 번째 시나리오 정리 다시 해드릴게요.
자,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시나리오 일 번, 그 디아블로에 왜 카피가 있잖아. 네 명이 오리라 뭐 이거 있잖아. 두 명이 두 명이었다. 한 명이었다. 두 가지 시나리오밖에 없어요, 지금. 한 명이었다. 자, 한 명이었다. 아니, 두 명이었다. 먼저 해볼게요. 자, 두 명이었다. 그렇다면 두 명을 지정해야 되잖아요. 자, 첫 번째 사람은 누구다? 처음에 매수를 했던 것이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사더라. 자, 이 사람은 어디서 팔았다? 여기서 팔았겠지. 칠천팔백 원에서 부근에서 팔더라. 그걸 판 걸 또 사라, 또 다른 사람이 샀다. 그러니까 이 사, 이 사람 한 사람이지. 칠천팔백 원 부근에서 사더라. 아니, 사천오백 원에서 샀다. 칠천팔백 원에서 팔았다라는 사람이 하나가 존재하고, 두 번째, 이 칠천팔백 원에서 산 거, 그러니까 칠천, 육천팔백 원이에요. 육천팔백 원부터 칠천팔백 원 부근에서 사는 사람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두 명이었다라는 얘기는 일 번이라는 사람 존재하고 이 번이라는 사람 존재했다라는 거고요. 한 명이었다면 뭘까요? 단순하죠? 사천오백 원에서 한 번, 칠천 부근에서 한 번 집중 매수 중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이 두 사람이 같은 사람이라면 평균 단가는 얼마일까요? 굳이 재보자면. 자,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샀습니다. 대충. 평균 단가 대충 여기쯤 되겠죠. 자, 이걸 굳이 왜 판단을 해본다? 매집이 좀 길어요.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되면은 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갑니다. 즉, 지금 이 종목은 길게 길지 않기 때문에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목표가를 잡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지금 목표가가 거의 다 오긴 했네. 근데 이거를 지금, 요거 지금 그릴 수가 없는데, 제가 이 앞으로 가면 이렇게 더 그릴 수 있나? 하여튼 칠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백 퍼센트까지, 어, 이게 목표가를 요 정도까지 잡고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제 이 종목의 목표가는 대충 여기 어디쯤 있다는 얘기죠. 요렇게, 요렇게, 여기 어디쯤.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노린다. 이런 게 가능한 거래, 거래였다. 지금 여기도 권리락도 있죠. 어, 무상증자 권리락도 있고. 그러면 이, 이 종목 여기까지 갈 만한 이유가 전혀 없다? 그렇진 않거든요. 원래 주가가 여기서 놀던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갈 수가 있다. 아, 이런 고민을 왜 여기서 하냐고. 여기서 하자. 여기서. 여기서 하자. 여기서 하자. 이런 얘기예요. 제 얘기는. 계속 잔소리 하는데. 충격이 컸어. 나도 내 나름대로. 그래서 그래요. 어쨌든 라온피플을 저희가 드린 시점은 날짜가, 어, 날짜가 삼월 십칠일입니다. 삼월 십칠일, 삼월 십칠일, 삼월 십칠일, 삼월 십칠일. 요날 준 거예요. 자, 아까도 돌파와 안착의 중요한 시그널이 될 때는 내릴 때 아니라고 했어요. 내린 것이 확인되고 오르기 시작할 때, 아, 저기까지 내렸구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매수 자리를 잡는다면, 굳이 잡는다면, 만약에 여러분이 복귀를 해봐요. 지금 여기로 돌아가서 내가 이거 상한가 가기 직전에 매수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어디가 좋은 타이밍이에요? 매수하기 좋은 자리? 여기 아니면 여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어 여기서 상한가 갔으니까 여기서 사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난 여기라고 할래. 이거 말이 안 돼. 왜? 똑같아. 여기도 같은 자리야. 물론 피보나치로 찍어볼 수도 있긴 한데 여기서 거래량 찍고 하락 추세가 끝났잖아요. 요 하락 추세 확인하는 거, 요 부분을 공부하기 위해서 시즌 쓰리 공부하는 거예요. 어디에서 멈추지? 어떤 모양으로 생겼지? 어떤 패턴이 생기지? 그런 유형은 어떤 게 있지? 확률은 어떻게 되지? 이거 보는 거, 여기가 시즌 쓰리입니다. 시즌 쓰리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의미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시즌 쓰리는 여기라고. 시즌 사는 뭐야? 요렇게 보는 거지. 요렇게 캔버스로 보는 거예요. 시즌 쓰리는 캔버스가 요렇게 된다. 지금 요런 구간이 시즌 쓰리다. 눌림목이 어디까지 발생하고 어디서부터 반등할 것이냐, 이걸 보기 위해서 전반적으로 다 설명하고 있는 거는 시즌 투니까, 그러니까 시즌 투를 많이 보는 거지. 다 필요해요. 어쨌든 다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훈련소 그냥 다 주고 있다. 어, 그래서 어쨌든 라온피플은 여기서 저희가 포착을 했었던 이유가 돌파를 하니까 여기서 돌파가 딱 했어. 그럼 원래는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하락 추세를 깼다. 거래량 있진 않지만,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하고 손절을 잡는다면 이렇게 걸면 되겠죠. 돌파 후 안착. 그럼 바로 가야 돼. 근데 왜 멈추느냐? 그게 안 돼, 그게 안 되면 손절은 요만큼 내주고 위로는 이만큼 올려서 봤다. 사실 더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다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십팔 퍼센트에 십 퍼센트 두 개 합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한가 갔다 왔어요. 그쵸? 그래서 그 이후에 계속 푸시 푸시 나왔었죠. 오 퍼센트 달성, 십 퍼센트 달성, 브이아이 십오 퍼센트 달성, 이십 퍼센트 달성, 이십오 퍼센트 달성, 이렇게 뭐 메시지는 계속 드렸었는데 이걸 가지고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따로 드리진 않았는데 참고해서 보세요. 어, 근데 저라면 다 팔았으면 좋겠다. 근데 오늘은, 오늘은 밀리죠. 그렇다면 현재로서, 저 이게 오늘 겁니까? 어, 오늘 여기까지 밀린다. 그러면 현재로서는 여기다 스탑을 거는 게 맞죠. 그래도 수익이잖아. 여기서 샀으니까. 그렇게만 유지하시면 돼요.